안녕하세요, 썬람쥐입니다. 오늘은 열대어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먼저 생각해야 할 문제 두 번째 시간으로 열대어 번식이 주목적이신 분들을 위한 세팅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열대어를 어항 가득 채우고 싶으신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열대어의 매력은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그중 하나가 번식이 잘 된다는 점입니다. 물론 열대어 중 구피를 주 타겟으로 설정했으니 더 그렇겠지만 어쨌든 대부분의 열대어는 번식이 잘 됩니다. 열대어 번식이 주목적이시라면 수초어항보다 수초가 없는 어항이 더 잘 어울립니다. 아니, 어울린다는 표현은 부족하고 무조건 수초어항을 하시면 안 된다는 말이 맞겠습니다. 수초어항이 왜 열대어 번식에 부적합한지 먼저 설명드리자면, 수초어항에 열대어가 많다면 수조 안의 영양분이 과영양 상태가 되어 이끼가 발생하게 됩니다. 과영양 상태를 만드는 원인은 두 가지로, 첫째, 열대어 먹이 찌꺼기에서 나오는 영양분과 열대어 배설물에서 나오는 인 성분이라는 영양분 때문에 열대어가 많으면 많을수록 수조 내 과영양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 수초어항에서는 메인 물고기 두세 마리에 나머지 물고기를 청소 물고기로 채우는 경우가 보통입니다. 또 이끼 제거를 위해 새우를 많이 넣어 이끼가 발생하지 않게 하고 생기더라도 빨리 제거될 수 있게 환경을 세팅합니다. 그도 아니라면 어항이 엄청 커서 영양분이 과영양 상태가 안되게 하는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그럼 열대어 번식을 위해서는 어떤 어항에서 키워야 할까요? 열대어 번식이 주목적이시라면 세팅에 있어 두 가지 선택 사항이 있습니다. 탱크어항으로 키우는 방법과 바닥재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먼저 탱크어항의 장점에 대해 설명부터 하겠습니다. 탱크어항은 먹이 찌꺼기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초보는 무조건 먹이 조절을 잘 못합니다. 혹시나 내 물고기가 굶어 죽지는 않을까 해서 먹이를 많이 주기도 하고 본인 생각에 이 정도면 적게 주는 거겠지 하면서도 정확한 양을 몰라 먹고 남은 찌꺼기가 쌓이게 되어 물을 흐리고 종국에는 물을 깨지게 하는 주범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탱크항이 딱입니다. 탱크항은 기본적으로 바닥이 깨끗합니다. 바닥재가 없으니 먹이를 먹고 남은 찌꺼기가 바닥재 사이사이로 들어가서 부패하는 일이 없고 또 쉽게 눈에 보이기에 나중에라도 열대어가 다시 먹을 수 있기도 하고 먹고 남는 게 눈에 보이니 먹이양을 조절하기도 쉽습니다. 또 청소 또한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찌꺼기나 배설물이 쌓이는 게 보이기에 청소 주기를 정하기도 쉽고 청소도 배설물 위주로 청소를 하면 되니 직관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먹이를 먹일 수 있습니다. 먹이의 종류를 나눠보자면 생먹이와 사료를 들 수 있고 사료에서는 부상성과 침강성 먹이로 나눌 수 있는데 일반적인 어항에서는 부상성, 그러니까 물 위에 떠있는 먹이가 좋습니다.
그래야 조금이라도 먹이가 물 위에 더 떠 있어 바닥재 사이로 들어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침강성은 바닥으로 가라앉는 성질의 먹이입니다. 이런 침강성 먹이는 바닥재가 있는 어항에서는 조금 비추입니다. 이유는 열대어가 먹기 전에 바닥재 사이사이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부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탱크항일 때는 침강성 먹이에도 제한이 없습니다. 가라앉아봤자 유리 위에 그대로 보이기에 절대 먹이를 놓칠 일이 없습니다. 또한 생먹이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먹이 중에서도 실지렁이 같은 경우에는 바닥재 사이에 숨어 들어가서 열대어가 먹을 수 없게 숨기도 하고 나중에는 썩기도 하는데 바닥재가 없는 탱크항에서는 그런 일 자체가 안 생기게 됩니다. 이런 장점이 있는가 하면 단점 또한 존재합니다. 가장 큰 단점으로는 물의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물의 변화, 즉 pH의 변화가 생길 수 있는데 바닥재가 있는 어항에서는 바닥재 자체의 성질 때문에 어느 정도 pH를 유지할 수가 있지만 바닥재가 없는 탱크 어항에서는 어느 정도의 pH 스윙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바닥재가 있는 어항의 장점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위에 설명한 것처럼 바닥재가 있는 어항에서는 pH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열대어 어종에 따라 알칼리성이니 산성이니 하는 pH를 산호사나 흑사 등 여러가지를 배합해서 어종에 맞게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바닥재가 어느 정도 있으니 환수 시에도 pH 스윙이 잘 일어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을 꼽으라면 탱크항에 비해 여과력이 좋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의견이 분분하기도 하지만 알려지기로 바닥재 높이가 5cm 이상이라면 산소가 침투하지 않아 산소를 좋아하지 않는 혐기성 박테리아가 서식해서 여과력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바닥재로 인해 더러운 배설물이 보이지 않아 보기에 깨끗한 어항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앞에서 말한 대로 침강성 사료의 경우 바닥재 사이로 들어가 부패할 수도 있고 실지렁이 같은 애들을 넣었을 때 사이사이로 숨을 수도 있고 탱크항에 비해 바닥 청소가 쉽지 않기에 잘못하다가는 바닥층에 노폐물을 잔뜩 쌓아서 부패시키고 가스를 발생시킬 수도 있고 그로 인해 가스테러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환경은 이만하면 되었고 번식을 위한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열대어를 빨리 번식시키려면 우선 암수쌍을 잡아야 하는데 한 쌍보다는 두 쌍, 두 쌍보다는 세 쌍을 추천합니다. 첫째, 한 쌍일 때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대부분의 건강한 열대어, 아니 구피는 번식을 잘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번식욕이 강한 건 아닙니다. 개체에 따라 번식하는 욕구보다 먹이를 먹고자 하는 욕구가 강한 개체도 있습니다. 그런데 딸랑 한 쌍이라면 암수 중 하나라도 그런 욕구가 없거나 혹시나 한 마리가 아프다면 절대 번식이 이뤄지지 않겠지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두 쌍이 좋습니다. 그럼 한 마리가 문제가 생겨도 다른 선택지가 있어 실패할 확률이 좀 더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에 세 쌍으로 늘리면 번식이 훨씬 빨리 된다는 장점과 실패할 확률이 훨씬 더 줄어들게 됩니다. 세 쌍 다 임신을 했다고 가정하면 거의 한 달에 수십 마리에서 100여 마리까지도 마치 공장 시스템처럼 낳고 키우고를 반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번식은 어떻게 시켜야 번식 확률이 높아질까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엄청 큰 어항, 즉 세자 어항에 딸랑 6마리가 있다면 개체들이 만나서 친해지고 부딪히고 쫓아다니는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공간이 넓다 보니 자기만의 공간을 만들 수도 있고 순놈이 쫓아오면 도망갈 곳도 숨을 곳도 많으니 번식이 당연히 잘 안됩니다. 그럴 땐 어항 안에 좁은 공간을 만들고 번식하고자 하는 암수를 따로 격리해주면 됩니다. 그럼 큰 어항의 물은 그대로 이용하고 공간은 작으니 서로 부대끼고 만나고 사랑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쫓아가도 도망갈 수가 없기에 수정이 될 확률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루바망으로 번식 개체들, 즉 종어들을 가두어서 키웁니다. 이렇게 하면 넓은 곳에 자유롭게 크는 애들보다 훨씬 번식 확률이 늘어나게 됩니다. 구피는 통상 준성어 때부터 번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건 딱 정해진 건 아닙니다. 어떤 개체는 준성어 때 임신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성어 즉 6에서 8개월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임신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정말 랜덤이기 때문에 정확히는 맞출 수가 없습니다. 어떤 때는 4에서 5개월령을 입양했더니 한 달 만에 임신을 한 경우가 있는가 하면 어떤 때는 두세 달이 넘도록 임신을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위에 말한 환경의 영향일 수도 있고 정말 개체에 문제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또 개체의 차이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다른 건 다 문제가 안 되지만 개체의 건강은 꼭 체크해봐야 합니다. 암수가 움직임이 활발하고 몸통에 윤기가 흐르고 먹이 활동을 잘하고 암놈의 배가 살짝이라도 불러있다면 개체 자체에는 문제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일단 좋은 환경을 만들고 조급하게 생각지 말고 기다리는 게 답입니다. 뭐 어쨌든 생명의 탄생은 인간의 영역이 아니니 우리가 어쩔 수는 없습니다. 자, 오늘은 열대어 번식이 목적인 분들에게 필요한 상식을 전해봤습니다. 위에 두 가지 방법 중에 본인에게 꼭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고 환경을 구성해보세요. 대부분은 저처럼 폭번을 이룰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도 모르는 부분은 언제든 댓글로 문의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수초어항편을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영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해주세요. 행복한 한 주 되세요.